네, 785번입니다. 자, P, A, B가 이 원 위의 점이다. 자, 밑줄 하나 그어주시고요. 자, P, A, B가 이 원 위의 점이다라는 거죠. 그럼 대입하면 당연히 참이 돼야 되겠죠. 자, 근데 뭐를 물었습니까? 이 점 Q의 자취를 물었습니다. 다시 잘 읽어주세요. 뭐? 점 Q, 점 Q. 이 Q의 자취를 물었다라는 거죠. 그러면 내가 찾고 싶은 것은 요 Q라는 아이, 요 아이의 자취를 찾고 싶다 이 얘기입니다. 요 아이가 뭐 직선 위를 움직이는지 아니면 포물선 위를 움직이는지 아니면 원 위를 움직이는지 이런 자취를 알아내고 싶다라는 겁니다. 그럼 내가 찾으려고 하는 이 점을 뭐라고 잡아야 된다 그랬어? 자, 요 Q를 x, y라고 잡아야 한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? 자, 그리고 나서 뭐만 찾으면 된다? X와 y의 뭐만 찾으면 끝나요? 관계식만 찾으면 된다. 자취 문제는 요것만 딱 기억하시면 됩니다. 내가 찾으려고 하는 그 점, 그 점을 x, y라고 둔다. 그리고 주어진 조건에 맞게끔 x와 y의 관계식만 찾으면 된다. 이게 끝이라니까요. 근데 선생님 이 Q가 지금 문제에서 요렇게 하자라고 했는데요. 그래. 그럼 임마가 x고요. 임마가 y라는 소리가 되겠지. 자, 그래서 그대로 적어봅시다. 그래서 자, x가 a 플러스 2라는 소리고, 자, y가 자, b 플러스 3이라는 소리입니다. 여러분 이거는 a와 x의 관계죠. b와 y의 관계. 우리는 x와 y의 관계식을 찾겠다. 자, 그런데 우리 아직 안 쓴 거 있어요. a, b가 이 원 위의 점이라고 했기 때문에 대입을 했을 때 참이 된다는 소리죠. 자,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반드시 뭐가 된다? 1이 된다라는 겁니다. 주어진 이 등식은 반드시 참이라는 거죠. 자, 그런데 얘들아 이 등식도 참이고 요 등식도 참이에요. 그죠? 그럼 요거는 a는 x-2로 바꿀 수 있고요. 자, b는 y-3으로 바꿀 수 있잖아. 그럼 요 a 대신에 요마 집어넣고요. 자, b 대신에 얘를 집어넣어 볼게요, 여러분. 자, 그럼 어떻게 됩니까? x-2의 제곱 더하기 y-3의 제곱은 1이다. 드디어 나왔죠. xy의 관계식 나왔잖아요. 그래서 점 Q의 자취는 바로 요 아이가 된다라는 거죠.